이번엔 인도 여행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인도는 세계적인 여행 전문가들도 가장 가보고 싶은 나라 1위로 꼽을 정도로 가볼 만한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. 첫 번째 사진은 낙타 사파리인데요. 낙타를 타고 사막을 1박 2일 횡단하는 여정입니다. 저녁에 텐트를 치고 하늘을 바라보면 평생 경험해보지 못할 은하수를 경험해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두 번째 사진은 그 유명한 타지마할인데요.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로 꼽을 정도로 상당히 신비스러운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사진은 온 도시가 핑크빛으로 되어 있다 하여 핑크시티로 명명된 곳입니다. 래프팅을 즐길 수 있는 곳도 있고요. 인도 남부 쪽에 위치한 고아 해변 사진입니다. 헐리우드 스타들도 방문할 정도로 상당히 신비스러운 색채를 많이 띠고 있는 그러한 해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리조트 시설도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. 마지막 사진은 인도 남부 쪽에 위치한 케랄라 정글 탐험 사진인데요. 이러한 배를 타고 정글을 탐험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.